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목요일 소지 주의 구원을 알게 하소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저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의 말씀을 나눌 때에 주의 성령께서 저희에게 지혜와 또 지식과 용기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깨달아 아는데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계시가 저의 마음속 깊은 곳에까지 뿌리 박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그러므로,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희의 삶이, 이 순례자의 삶이 당신과 함께 동행하고 또 당신의 축복이 저희를 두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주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제 성경절은 시편 육십칠 편입니다. 아, 그것과 연계해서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세 천사의 기별입니다. 먼저 시편 육십칠 편을 잠깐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만방 중에 알게 하소서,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열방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하며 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판단하시며 땅 위의 열방은 어, 여기에서 특별히 이 사 절에 나와 있는 어, 이 통치한다. 아, 여기에 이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그 뜻은 원래 나할이 원뜻입니다. 나할, 히브리 말로 나할이라고 하는 것인데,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나님께서 어, 이, 이끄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원래 이 나할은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나오는 아, 말이냐면은 시편 칠십팔 편 십사 절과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이 절 이러한 곳에서 등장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모습은 이끄시는 모습입니다. 언제 이끄셨는가? 출애굽할 때에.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모든 민, 어, 민족을 이끄셨던 그분.
더 나아가서 이 이끈다라고 하는 그 표현은 사실 흔히 쓰이는 표현은 아니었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시편 이십삼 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가 어디로 이끄신다고요? 쉴만한 물가로 저희를 이끄시는 그 목자의 모습. 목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목자는 과거에 그 고대 사회에 있어서 또한 무엇을 지칭하는 단어였었습니까? 왕을 지칭하는 단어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어디로까지도 이끄셨습니까? 이 포로까지도 이끄셨어요. 그 포로가 되고 어, 노예가 된 것이 몇 번의 경험이었어요? 두 번의 경험. 애굽에서 경험하고 또 바벨론에서 경험했었던 그러한 경험. 그러나 그곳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끌어내신 하나님, 구원하신 하나님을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끝으로 여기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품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모든 끝이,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복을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는, 이 blessing에는 목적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어떤 목적이 담겨져 있습니까? 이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세상 사람들이 그 복을 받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또한 무엇을 하도록? 그 사람들을 이끌도록. 그래서 이끌어서 무엇을 하도록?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그 두려움은 어떤 두려움입니까? 어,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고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 천지를 지으시고 이 모든 것을 가지신 분, 그 손안에 모든 것을, 사망과 생명과 축복과 이러한 모든 것을 가지신 그 하나님. 어제 아, 말씀드렸듯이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서부터 십 절에 나오는 이 한나의 노래를 통해서 그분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살리기도 하시고 또 죽이기도 하시고 진토에서 구원해내시며 가난한 자를 부자되게 하시며 그가 가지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바꾸시는 하나님, 창조하시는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 복을 주시리로다. 여러분, 그래서 어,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판단하시며 땅 위에 열방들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치리하실 것임이라. 열방들을 통치하시고 치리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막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여러분, 그래서 어, 이 시편에 나오는 그러한 모든 그 민족들이라는 것은 어떤 민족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땅 위에 사는 모든 민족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목적하시는 바는 이스라엘만 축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보고 그 많은 민족들이, 주위에 있는 많은 민족들과, 솔로몬이 실제로 그렇지 않았습니까? 솔로몬의 그 지혜와 또 부와 아, 그 모든 것을 보고 어디서부터 어, 이 보러 왔습니까? 이 시바의 여왕이, 이 시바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이 애굽의 이 맨 이 어, 밑에, 사실 그 미, 밑이 원래는 상류가 아, 이 애굽의 위치에서는 위쪽입니다. 그러나 아, 이 구스 땅이라고 하는 것이 애굽 끝에 아, 지나고 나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구스 땅에서조차 누구를 보러 왔습니까? 이 솔로몬을 보기 위해서. 그래서 이 구스 땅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빌립이 누구에게 전도하였습니까? 구스에게. 구스가 무엇을 읽고 있었습니까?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어요. 그는 누구를 믿은, 어, 믿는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누가 증거한 것입니까? 이 빌립이. 그래서 이 구스 땅은 복음을 이미 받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복음을 이미 받아들인, 그래서 이 이사야서를 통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의 사역을 누구에게? 이 구스의 내시, 총애받는 내시. 이 에디오피아라고 하는 그, 어, 이 나라는 사실 그, 어, 시바의 여왕서부터 몇 년간을 존속하였습니까? 거의 삼천 년을 존속하였습니다. 그 마지막 황제가 누구, 마지막 왕이 누구였는가? 아, 바로 우리에게 에, 이 육이오 때 파병한 그 왕이, 아, 그 왕이 마지막, 거의 마지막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에디오피아는 공산화가 되었죠.
삼천 년 동안을 지속하게 한 악숨 제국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제국을 가능하도록, 그것이 누구의 뜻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모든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땅이, 그래서 땅에 그 소산을 내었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디로 인도하시는 것입니까? 소산을 낸 harvest. 다시 말하면 이 추수를 하고 거기에 대한 감사를 하고, 이 추수는 어떠한 추수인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추수인 것입니다. 언제? 아, 추수할 때일 뿐만 아니라 맨 끝에, 이 세상 끝까지 인도하셔서 그 끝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추수를 하고 그곳에서 소산을 내고 그곳에서 어, 감사를 드리는 그러한 그 모습까지 연결되는 것을 저희는 바로 이 시편 육십칠 편에서 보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 중에 특별히 여기에 첫째 천사의 기별을 보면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러니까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이 모든 민족이 알도록, 무엇을 통해서? 그분이 주시는 축복과 그분이 주시는 어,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찬송하게 하고 또한 그분을 경배하도록 하며 예배할 때에 아, 우리는 아, 그분을 아, 그분께서 저에게 주시는 구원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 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이 알므로 저희 모두가 한 곳에서 하늘에서 어, 모이기를 원하시는 그분의 아, 소망이, 그분의 아, 이 계획이, 아, 그분의 섭리가 이루어질 그날을 바라보면서 저희가 전진하는 아, 순례자들로서 아, 그분의 아, 말씀과 함께 그분에게 기도하는, 그래서 이 시편은 어떤 시편인 것입니까? 기도하는 시편인 것입니다. 이 기도, 이것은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순례자의, 기도의 순례자의 길을 저희가 뚜벅뚜벅 걸어감으로 그분과 동행하시고 성령에 이끄시는 그 삶을 저희가 기쁨으로 만끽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을 인해서 감사드립니다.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하도록 하시옵고, 또 말씀이 저희를 구원하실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놀라운 기쁨으로 인해서 저희의 구원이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당신의 은혜가 저의 마음속에서 넘쳐날 수 있도록 저에게 축복 내려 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